예, 반갑습니다. 백만장자입니다. 아, 구독, 좋아요, 사랑인 거 아시죠? 예. 자, 제가 댓글을 보고 이렇게 하면서, 아, 이 많은 분들이 이거 참 걱정을 많이 하시는구나. 제일 쓸데없는 걱정이 저기 삼성 걱정, 애플 걱정, 뭐 이런 걱정인데, 제가 오늘 이 걱정하실 필요 없는 이유 확실하게 정리해 드리고요. 왜 조정인지, 그러면 언제까지 가는지 속 시원하게 한 방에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차트를 잘 안 봅니다. 뭐, 뭐, 뭐 이렇게 오늘 얼마 내렸는지 얼마 올랐는지도 사실은 잘 안 보, 잘 안 봅니다. 저는 그냥, 어, 어쩌다 한 번씩 이렇게 보는데, 아, 왜냐면 볼 필요가 없으니까 안 보는 거죠. 삼성전자 뭐, 여러분들 근데 삼성전자가 얼마나 대단한 회사인지를, 사실 삼성전자를 가지고 있으면서 걱정을 한다? 이거에 왜 걱정을 하죠? 왜? 여러분, 삼성전자 시가총액 육백조죠. 뭐 조금 안 되는데 우선주 합쳐가지고. 여러분, 현대자동차 시가총액이 혹시 얼마인지 아십니까? 현대자동차 시가총액이 오십조입니다. 오십조. 아, 그렇다고 제가 현대자동차 안 좋다고 말씀드리는 거 절대 아닙니다. 또 오해, 오해하지 마십시오. 현대자동차 시가총액이 오십조입니다. 삼성전자가 육백조 가까이 됩니다. 삼성전자가 얼마나 좋은 회사인지 여러분들, 어, 삼성전자는요, 어, 진짜 항공모함입니다. 항공모함. 하, 여기 올라타시, 타셨으면 잔파도에는 좀 안 흔들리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일단 올해, 올해 삼성전자가, 어, 예, 예상되는 그 실적, 어, 뭐 증가율 이런 것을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상반기 말고 하반기까지 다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어, 이천이십일 년도 전체 반도체 시장, 뭐 메모리, 비메모리 다 합쳐가지고 지금 예상하는 게 많게는 한 오천억 달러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 오천억 달러 예상을 하면 이게 작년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약 한 십 퍼센트 정도 반도체 시장 전체가 증가하는 건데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메모리 반도체는 제가 좀 자료 보시면 아시겠지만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전체 반도체 시장은 십 퍼센트 증가를 하는데 메모리 반도체는 많게는 한 이십 퍼센트까지 증가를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십 퍼센트 증가한다는 것은 그만큼 가격 상승이 가파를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언제까지? 하반기 내년까지.
자, 휴대폰 시장 같은 경우 휴대폰 그 판매량 그로스는 그대로지만 어, 휴대폰이 지금 그 성능이 좋아지면서 카메라도 좋아, 성능이 좋아지면서 모바일 디램 같은 경우 좀 많이 탑재합니다. 용량 자체가 많아지기 때문에. 그, 그러니까 그만큼 수요가 늘어나죠. 휴대폰 같은 경우에도. 자, 피씨하고 노트북은 어떻습니까? 올해? 내년까지도 저는 갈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 매출이 견조합니다. 자, 서버 쪽. 뭐 서버 이러면 서버가 뭐야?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신데, 우리가 이제 뭐 저기 어, 유튜브라든지 아니면은 뭐 넷플릭스라든지 아니면은 여러 가지 뭐 아마존이라든지 그런 데는 이제 그 안에 이제 엄청난 이제 데이터, 데이터 센터라 그러는데 엄청난 서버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어마어마한 양의 어, 낸드 플래시나, 음, 그 디램이 들어갑니다. 이제 그게 이제 교체 수요가 작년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했고, 올해 이제 교체 수요가 그게 한번 삼 년마다 한 번씩 이제 교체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 사이클이 이제 올 하반기에 본격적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그래서 기본적으로 메모리 시장은 상당히 좋다. 자, 여기서, 어, 메모리 그 분기별 이제 수급 전망을 보면, 어, 밑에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분기부터 급격하게 수급이 이제 부족하기 시작해서 이제 삼 분기부터는 거의 이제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 부족한 걸로 예상치가 나오는데요. 이게 상황에 따라서는 더 가파르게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마이너, 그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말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지 여기서 조금만 더 가거나 이 정도만 나와도 이게 상당한 가격, 어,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 가파른 가격 상승으로. 이게 언제냐? 사실 삼 분기, 사 분기까지 여-, 연결되는 겁니다. 그럼 지금 일월달 아닙니까? 그래서 올 하반기로 가면은 갈수록 더 실적이 가파르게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어, 삼성전자가, 어, 조정을 받고 이런 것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 없다. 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걱정하실 필요 없다. 자, 이것은 기본적인 어떤, 음, 우리 삼성전자의, 어, 그 가장 많은 포션을 차지하는 메모리 반도체 시장을 말씀드린 거고요. 자, 그러면 아무리 좋아도, 아무리 좋아도 사는 사람이 많아야 되지 않습니까? 주식은, 어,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의 싸움에서 사는 사람이 많아야 되는데, 자, 여기서 이제 수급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수급. 지금 예, 예년 같은 경우, 예전에는, 어, 평균 주식 고객 예탁금이 한 이십 조밖에 안 됐습니다. 대한민국이 평, 평균적으로. 그런데 최근 들어서 작년부터 시작해가지고 고객 예탁금이 육십 조, 지금은 한 칠십 조까지 됩니다. 칠십 조까지 되는데, 이게 뭐냐면 부동산을 판 돈, 부동산이 끝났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저도 지금 부동산에서 주식으로 계속 그 제가 돈을 넘어오고 있는데, 제 고객, 어, 저기 댓글 다신 분들 유-, 그 보면은 뭐 많은 분들이 지금 부동산에서 주식으로 많이 넘어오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대부분이 돈이 어디로 간다? 잡주 안 갑니다. 삼성전자, 현대차, 뭐 미국 같은 경우는 테슬라, 구글, 뭐 아마존 요런 데 큰 대형주로 갑니다. 왜냐하면 부동산 하셨던 분들이 돈이 뭐 몇천만 원에서 보통 막 몇억 많으신 분들은 몇십억씩 돈을 이제 넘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어, 올 연말에는 지금 증권사 예상치로는 약 백삼십 조 이상 고객 예탁금이 늘어난다. 백삼십 조 이상이면 지금보다 거의 더블로 고객, 고객 예탁금이 늘어난다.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어, 앞으로 큰 조정은 있을 수 없다. 왜냐? 빠지면 사겠다고 하는 대기 자금이 고객 예탁금이 엄청 많기 때문에. 그래서, 어, 저는 여기서 어느 정도의 기간 조정을 거치고 나면 만약에 상승으로 방향을 틀면 또 한번 큰 슈팅이 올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개, 개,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 어차피 장기적인 어떤 메모리 업황 자체가 사이클이 어떤 좋기 때문에 여기서 수급까지 들어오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어, 더 좋다. 제가 요걸, 그러니까 요거를 일단 말씀드리고요. 자, 그러면 왜 빠지냐? 왜? 왜 빠지냐? 제가 봤을 땐 빠진 것도 하나도 없는데 그럼 왜 빠지냐? 왜 조정받냐? 이렇게 자, 한번 보십시오. 차트 한번 보십시오. 아니, 오, 오른 것을 한번 보세요. 얼마나 올랐는가, 삼성전자가. 삼성전자 지난 한 차트를, 몇 년도 차트를 집에서 휴대폰 다 있으시죠? 한번 보세요. 이렇게 많이 올랐던 적이 있었던가? 삼성전자 기본 기간 조정하면 뭐 이 년, 뭐 길게는 삼 년까지 이렇게 조정, 이런 조정을 삼 년까지 받은 경우도 다반사입니다, 여러분. 근데 지금 뭐 이제 뭐 한, 한 달도 안 되고 이제, 이제 좀 조정받았다고 뭐 중리, 내 중리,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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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강 간이 뭐 이렇게 지금 나오시면 안 된다 아닙니까? 그죠? 예. 지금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은 뭐냐면 기간 조정을 거치는 겁니다. 기간 조정. 아주 건강한 조정, 기간 조정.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이건 조정도 아닙니다. 어느 정도의 조정은 필요하다. 그렇지만 걱정하지 마시라. 제발 걱정하지 말고 두 다리 쭉 뻗고 주무실 때 편안하게 주무시면 됩니다. 자, 가격 조정은 일 년에 제가 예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십 퍼센트에서 길, 많게는 이십 퍼센트까지는 기본 옵션입니다. 항상 올 수 있다. 기간 조정도 뭐 짧게는 삼 개월, 길게는 육 개월, 뭐 많게는 일 년까지 항상 올 수 있다. 대신에 기간 조정이 길수록 어떻습니까? 에너지가 응집, 응집돼 가지고 폭발하죠. 이번에 삼성전자 뭐 작년, 작년 하반기 같은 거 엄청나게 폭발했지 않습니까? 왜 폭발했습니까? 그만큼 기간 조정이 많이 쌓여 있다 보니까 그 에너지가 폭발한 겁니다.
삼성전자가 못 갈 때 뭐 많이 갔지 않습니까? 다른 컨텐츠 그거 주식들, 그 뭐, 뭐 네이버라든지 뭐 다음 카카오라든지 많이 날아간 삼성전자 못 가고 에너지를 엄청나게 비축하고 있다가 폭발하니까 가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주식으로 못 버시는 분들은 와 저기 막 삼성전자 가지고 있다가 야 저기 뭐 카카오 날아가네, 에이 안 되겠다, 카카오 가면 카카오 하면 또 고점에서 물리고, 또 카카오에서 고점에서 물렸다가 또 삼성전자 막 날아가니까 또 에이 또 막 카카오에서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제 손해봤는데 삼성전자 막 날라 구만 원 넘어가니까 에이 모르겠다 안 되겠다 하고 또 카카오 팔고 삼성전자 가서 또 고점에 물려가지고 또 지금 뭐 파니 많이 하시는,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그래서 저와 함께 제가 계속 어, 어떤 뭐 데이터나 저는 뭐 말로 이렇게 안 합니다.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어떤 앞으로의 진 전망, 이거 이제 이제는 이제 업황이 좀 꺾일 것 같습니다. 조정을 좀 받을 것 같지만 그래도 조금 길게 보유하시면 또 다음 사이클이 이런 사이클이 옵니다. 이런 빅 사이클이 오기 때문에 또 장기 보유합시다. 이렇게 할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장기 보유하시고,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 좀 눌러주세요. 구독 열심히 하지 않습니까? 사랑합니다. 구독자님들. 예. 구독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